안녕하세요. 고객의 발걸음을 대신하는 대부도 임소장티비입니다. 위치는 대부도 관광안내소로부터 차량으로 십오 분 걸리고 거리로는 팔 점 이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경계와 면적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거래 면적은 대지 백 평과 도로지분 삼십 평으로 총 백삼십 평입니다. 건물은 이천십일 년 준공으로 건평 이십 평이며 단층구조이고 경량철골구조입니다. 주요 도로에서 본 주택까지의 도로는 폭이 약 삼, 사 미터 정도인 듯하고 비포장과 포장도로가 섞여 있습니다. 아담하고 심플하게 꾸며진 정원을 따라 야외 벤치가 있고 테라스에는 야외 테이블과 예쁜 흔들의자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주택은 경사지에 지어진 주택으로 툭 터진 바다 조망이 일품이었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 세련된 느낌이며 실내 전체 올수리를 완료하셨답니다. 특히나 방충망을 꼼꼼히 했다고 하시네요. 내부에 들어서면 정면에 주방이 보이고 우측에 거실이 있습니다. 또한 세련된 넓은 욕실과 안방이 나란히 있고 주방 우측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남향주택으로 양지발라 겨울에는 따뜻하고 바다가 앞에 있어 여름에는 시원하다고 하시네요. 또한 태양광을 육 킬로와트 용량으로 설치하여 전기요금을 많이 아낄 수 있다고 하십니다. 전기 용량을 삼 상으로 설치하시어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도 장점 중에 장점입니다.
주변에는 십여 채 정도 주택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어 외롭지 않으며 숲속에 있어 조용하고 공기도 참 좋은 곳이었습니다. 주인분께서는 이 주택에서 도자기 공예도 하시면서 세컨하우스로 사용 중이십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부도 임소장티비였습니다.